역대급이라 평가받는 데뷔를 선보이고 데뷔 약 2년 만에 K-팝 최정상 걸그룹이 되었던 뉴진스. 그래서 뉴진스의 계약 해지 분쟁을 더욱 안타깝게 보는 시선들이 많았는데요. 하지만 최근 법원의 가처분 판결이 나오면서 판도가 뒤집혔죠. 뒤바뀐 여론, 갈라진 팬덤에도 맞다이로 들어오라던 민희진 전 대표는 보이지 않고 뉴진스 멤버들이 민희진 전 대표의 방패가 되어 부정적인 여론을 맞고 있는 상황. 대체 왜 이렇게 상황이 변하게 된 걸까요? 어디부터 시작된 일일까? 갈등의 시작은 민희진 전 대표와 하이브 사이에 있었죠. 작년 4월 하이브는 뉴진스의 프로듀서이자 어도어의 전 대표였던 민희진 전 대표가 어도어의 경영권을 탈취하려 했다고 주장했는데요. 하이브가 내세운 증거들이 충격이었습니다. 외부 투자자 유치 계획이 정리된 어젠다라는 제목의 문건, 아일릿의 유사성 문제, 하이브의 뉴진스에 대한 불공정 대우 등 하이브의 문제점들을 지적한 하이브의 죄악 문건, 고소고발, 민사소송, 여론전 등의 소제목으로 계획이 세분화된 프로젝트 1945란 제목의 이메일 등이 있었고, 민희진 전 대표가 어도어 부대표와 경영권 탈취 계획을 나눈 카톡 중에는 하이브가 어도어 지분을 팔게 할 구체적인 논의와 어도어를 빈껍데기로 만들어서 데리고 나간다와 같은 뉴진스 계약 해지 방식에 대한 논의 등이 하이브의 감사를 통해 발견되어 진짜 하이브를 배신하고 뉴진스를 빼내려는 거 아니야? 와 같은 의심이 많은 사람들 사이에 생겨났죠. 재작년 사상 초유의 K-팝 tampering 사태로 불리는 50-50 사태가 또다시 일어난 것 아니냐는 시선도 있었는데요. 민희진은 하이브가 어도어 80%의 지분을 가져서 경영권 탈취는 불가능하다며 반박 입장문을 냈지만 당시 여론은 민희진을 믿지 않았습니다. 민희진 전 대표가 무속인에게 경영 코치를 받았다. 최근 데뷔한 아이돌들이 모두 뉴진스를 베꼈고 K-팝 최고의 스타인 방탄소년단도 자신을 베꼈다는 발언을 했다고 언론들이 보도하여 민희진 전 대표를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뉴진스의 몇몇 팬들이 하이브 소속의 뉴진스를 지지한다. 민희진은 더 이상 뉴진스와 가족을 이용하지 말라는 등의 시위 문구로 하이브의 사옥에 시위 트럭을 보낸 것을 보면 당시 뉴진스 팬들조차도 민희진 전 대표를 믿지 않았는데요. 그러나 이러한 상황을 한순간에 뒤집는 일이 일어납니다. 바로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기자회견이죠. 여론을 뒤집은 민희진. 사실 이 기자회견을 다시 본다면 당시의 의혹들을 정확한 증거나 자료로 완벽히 해명한 것은 아니죠. 다만 민희진 전 대표의 스토리에 공감하게 만들며 하이브 같은 대기업이라면 그럴 수도 있겠다는 의심을 사람들에게 심어준 것이었는데요. 먼저 민희진 전 대표는 처음에 자신을 월급사장, 직장인으로 표현하며 회사에서 억울한 부조리를 당한 직장인이라는 포지션을 잡았죠. 르세라핌이 먼저 데뷔하며 뉴진스의 데뷔가 힘들어진 것, 데뷔 이후에도 뉴진스를 견제하는 듯한 하이브의 모습과 아일릿의 뉴진스 카피 등을 이야기하며 그러한 견제에도 뉴진스를 성공시킨 자신의 능력을 말했는데요. 반면에 하이브에 대해서는 여러 분야에서 적자를 기록하고 있고 랜덤 포토카드 같은 안 좋은 상술들을 부각하며 악덕기업 이미지를 사람들에게 심어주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에스파 밟으실 수 있죠? 와 같은 방시혁 의장의 이상한 카톡들도 하이브 이미지에 한몫을 했습니다. 민희진 전 대표는 자신이 내부 고발을 진행한 뒤부터 하이브가 감사를 하고 경영권 탈취로 몰아갔다고 주장했는데요. 하이브가 공개한 문건이나 탈취 정황이 담긴 카톡들은 거짓이라고 부정하지는 않았지만 앞뒤 상황을 잘라낸 짜깁기며 그저 마음에 들지 않는 직장과 상사에 대한 사담 및 메모라고 말했죠. 이를 본 사람들은 기자회견을 보며 상사에 대한 뒷담, 회사가 망했으면 혹은 퇴사하고 싶다는 상상 등의 경험으로 민희진 전 대표의 상황을 공감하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사람들이 민희진 전 대표의 말을 믿게 된 것은 법정 결과였습니다. 하이브 대 민희진 현재 상황. 하이브가 주주총회를 통해 민희진 전 대표를 자르려고 하자 민희진 전 대표가 하이브를 상대로 의결권 행사금지 가처분 신청을 했죠. 이 재판의 결과는 민희진 전 대표의 승리였습니다. 재판에서 가장 중요했던 것은 민희진 전 대표의 배임 행위였는데요. 재판부의 판결문을 한번 볼까요? 민희진 전 대표가 자신이 어도어를 독립적으로 지배할 수 있는 방법을 어도어 부사장 등과 함께 모색하였다는 것은 분명해 보이지만 모색 단계 또는 계획 수립 단계에서 더 나아가 구체적인 실행행위를 하였다는 점은 소명되지 않았다. 그래서 민희진 전 대표의 행위들이 하이브에 대한 배신적 행위가 될 수 있을지언정 손해를 발생시키는 직무에 관한 부정행위 또는 법령에 위반한 행위에 해당한다고 보기 어렵다. 하이브의 주장들에서 민희진 전 대표를 사임시킬 만한 중대한 결격 사유가 없고 소명할 자료도 없다고 법원이 판단한 것이죠. 이로써 여론도 대부분 민희진 전 대표의 편으로 넘어간 상황. 그런데 하이브는 다른 방법을 찾아냅니다. 하이브는 주주총회를 통해 어도어 이사진을 하이브 측 사람들로 교체하였고 어도어 이사회를 통하여 민희진 전 대표를 잘라낸 것이었죠. 물론 여론을 완전히 의식하지 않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어도어는 민희진을 사내이사로 재선임하고 민희진에게 뉴진스의 프로듀싱을 계속할 수 있도록 제안했죠. 그러나 민희진 전 대표는 어떠한 명분으로든 자신이 잘릴 수 있는 불공정한 계약서라고 주장하며 프로듀싱 제안을 거절했고 어도어 이사직에서도 직접 사임한 상황인데요. 현재 민희진 전 대표는 하이브 및 하이브 레이블의 임원진들과 여러 가지 이유로 법정 싸움 중이죠. 이와 별개로 사람들이 민희진 전 대표를 부정적으로 인식한 사건도 있습니다. 민희진 전 대표의 직장 내 성희롱 은폐 의혹, 어도어 부사장이 직원을 성희롱한 사건이 무혐의로 끝난 배후에는 민희진 전 대표가 개입하여 부사장을 도와줬기 때문이라고 해당 사건의 피해자가 주장했었죠. 이와 관련하여 서울지방노동청은 민희진 전 대표가 객관적인 조사 의무를 위반했고 폭언 등으로 단순 경고 조치를 넘어 과태료 처분을 내렸다고 합니다. 민희진 전 대표는 이에 대해 아직 행정 종결난 것이 아니며 법리적 오해가 있기에 불복 절차를 진행하고 있다고 하죠. 충격과 화제의 연속이었던 민희진 전 대표와 하이브의 갈등. 이 갈등은 민희진 전 대표를 믿고 따르는 뉴진스 멤버들의 갈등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뉴진스 사태로 바뀌게 된 과정. 민희진 전 대표와 하이브의 갈등에서 뉴진스의 전속계약 분쟁으로 변하기 시작한 것은 어도어의 대표가 바뀌고부터였습니다. 기폭제가 된 사건은 돌고래 유괴단이 뉴진스의 ETA Director's Cut 뮤직비디오를 삭제한 일이었는데요. 돌고래 유괴단의 신우석 감독은 경영진이 바뀐 어도어에서 영상 삭제를 요구하고 이후 프로젝트들도 함께할 수 없다고 하며 뉴진스 Ditto 뮤직비디오의 파생 영상인 바니수 채널의 영상들도 모두 내렸었죠. 이에 바뀐 어도어 측은 해당 영상이 광고주와의 협의 없이 무단으로 게시된 것이라 주장하였고 바니수 채널에 대한 삭제나 업로드 중지 요구는 없었다고 이야기하며 양측의 갈등은 깊어졌습니다. 당연히 뉴진스 멤버들은 민희진 전 대표가 나가자마자 함께 일하던 사람들과 문제가 생겨나는 것을 보고 불안해했는데요. 그래서 뉴진스 멤버들이 전면에 나서게 됩니다. 많은 K-팝 팬들에게 충격을 준 긴급 라이브를 통해서였는데요. 그중 가장 파장을 준 발언이 바로 하니의 무시해 사건이었습니다. 하니의 레이블 소속 타 그룹의 매니저가 타 그룹 멤버들에게 자신을 무시해라고 한 말을 들었다고 주장한 것이었죠. 이 일은 비정규직 근로자들에 대한 직장 내 괴롭힘 사건으로 크게 번졌고 하니가 국정감사에 참석하여 더욱 크게 공론화되었는데요. 국정감사 과정에서 그 문건이 공개됩니다. 민희진 전 대표가 주관적이고 편파적이라며 내부 이의 제기를 한 리포트, 일명 하이브 문건. 여기엔 진짜 수많은 아이돌 팬들이 분노할 만한 내용들이 있었죠. 국정감사 이후 뉴진스는 민희진 전 대표의 대표 복귀 요구와 부당대우에 대한 시정 요구가 담긴 내용 증명을 어도어에 보냈고 전속계약 계약서에 명시된 시정 요구 기간인 14일이 지나자 기자회견을 통해 계약 해지 선언을 한 것인데요. 해지 선언 이후 뉴진스는 남은 어도어와의 스케줄을 모두 수행하고 NJZ라는 이름으로 변경해 독자 활동을 이어갈 것이라 선언했지만 어도어는 가만히 있지는 않았습니다. 뉴진스를 상대로 전속계약 유효 소송과 함께 기획사 지위보전 및 광고계약 체결금지 가처분 신청을 했죠. 그리고 지금까지의 상황이 반전되는 법원의 가처분 결과가 나옵니다. 뉴진스 측이 주장한 11가지 사유들이 모두 불인정되었죠. 거기에 뉴진스 멤버들은 외신을 통해 법원의 결정에 실망했다고 말하며 K-팝 업계의 문제를 지적하고 이것이 한국의 현실일 수도 있다. 한국은 우리를 혁명가로 만들고 싶어하는 것 같다고 한 발언들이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요. 이에 뉴진스에 대한 옹호가 대다수였던 여론이 또다시 크게 뒤바뀌었습니다. 재판 과정과 판결문에서 뉴진스는 충격적인 하이브 문건의 수혜자였던 점, 무시의 발언도 정확한 기억이 아니었던 점 등이 많은 사람들을 실망시켰던 것인데요. 이후 뉴진스는 이미 예정되어 있던 홍콩 컴플렉스콘을 진행하고 그 자리에서 활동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어도어가 뉴진스를 상대로 낸 전속계약 유효 소송이 진행 중이며 가처분 이의 신청은 비공개로 진행되었고 멤버 중 혜인이의 부친은 전속계약 해지에 반대했다는 기사가 나온 상황인데요. 거기에 뉴진스의 이의 신청은 4월 16일 기각되었습니다. 뉴진스가 전면으로 나서면서 사람들은 민희진과 하이브의 갈등보다는 뉴진스의 전속계약 분쟁에 더욱 집중하는 중이죠. 또한 뉴진스 멤버들은 자신들의 의지로 진행한 일이라고 주장하지만 몇몇 사람들은 이에 대해 의문을 품기도 했습니다. 뉴진스가 모두 계획한 일일까? 사람들이 의문을 품게 된 이유는 몇몇 기사들 때문이었습니다. 먼저 뉴진스 멤버들이 민희진 전 대표가 시킨 것이 아닌 자신들이 직접 전하는 이야기라고 주장한 긴급 기자회견도 사람들은 민희진 전 대표가 알고 계획한 것으로 의심하기도 했는데요. KBS에서 올렸던 뉴진스 발표 말렸다는 민희진 전 대표 관계자와 한 인터뷰 기사가 오해의 소지가 있다며 삭제되었던 점이나 디스패치의 기사 중 민희진 전 대표와 멤버 부모님이 나눈 문자에서 이미 라이브 시간까지 알고 있는 듯한 대화 내용이 공개되었기 때문이죠. 하니의 국정감사 역시 의심받고 있는데요. 하니는 팬소통 어플로 매니저나 회사도 모르는 출석 결정이라고 했지만 국정감사 출석을 이야기하기 전날 하니는 민희진 전 대표와 변호사를 함께 만난 것이 언론을 통해 보도되었죠. 이 부분에서도 몇몇 사람들은 민희진 전 대표가 뉴진스 멤버들을 전장의 칼과 방패로 사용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그리고 뉴진스의 신곡이 발표된 컴플렉스콘도 민희진 전 대표의 도움을 받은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있었는데요. 뉴진스가 따로 공개한 한복 화보에서 민희진 전 대표가 스페셜 디렉터로 참여했었기 때문이었죠. 그러나 어도어는 해당 무대에 민희진 전 대표가 참여하지 않은 것으로 생각했는데요. 이 생각은 전속계약 유효 소송에서 뉴진스에게 외통수를 만들었습니다. 재판에서 어도어는 뉴진스가 민희진 전 대표 없이 홍콩 컴플렉스콘을 성공적으로 했다며 민희진 없는 뉴진스는 안 된다는 주장이 모순된다고 했는데요. 여기서 뉴진스가 민희진 전 대표의 도움을 인정한다면 tampering이 의심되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젠 뉴진스의 팬들도 한마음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팬들의 갈라진 의견. 뉴진스의 가처분 소송 결과에 따라 뉴진스의 팬들도 다른 의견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뉴진스가 법정 싸움을 그만두고 돌아가야 한다는 의견이 있죠. 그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닌 트럭 시위를 통해 뉴진스 멤버들에게 의견을 전달했는데요. 법원에서 지쳐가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다. 몇 년이 걸릴지 모를 승산 없는 길이다. 뉴진스 안티들도 소송을 응원한다. 활동할 수 없는 상황을 피하려면 지금 돌아가야 한다. 뉴진스는 어도어와 대화하라. 버니즈가 보내는 마지막 포닝 등의 문구로 뉴진스 멤버들이 어도어로 돌아가 다시 활동하기를 바라는 중이죠. 그러나 여전히 끝까지 싸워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계속해서 뉴진스의 싸움을 도와왔던 팀 버니즈라는 팬덤 단체가 있는데요. 팀 버니즈는 뉴진스의 활동 중단 선언 이후 입장문을 발표했죠. 멤버들이 하이브 안에서 활동하는 동안 지속적인 괴롭힘을 겪어왔고 인권을 지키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선택한 일이기 때문에 멤버들을 동등한 인격체로 대우하지도 않는 회사와 함께하는 것을 단 1초도 지켜볼 수 없어 더욱 멤버들을 강력히 지지한다고 했는데요. 법원의 가처분 판단은 민희진 전 대표 해임 전후에 바뀐 어도어 상황을 고려하지 않았고 여러 사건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것이 아닌 개별적으로 판단했기에 이후 법정에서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다고 판단한 것이었죠. 전속계약은 성질상 고도의 신뢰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필수이기에 팀 버니즈는 이후 본안의 판결이나 가처분 항고에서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것이라 추측 중입니다. 그러나 몇몇 변호사들은 본안 소송인 전속계약 유효 소송에 대해서도 뉴진스의 패소 가능성을 더 높게 보고 있는데요. 뉴진스가 기자회견이나 가처분 소송에서 주장한 계약 해지 근거들이 여전히 계약을 위반했다고 입증하기 어렵다고 했죠. 다만 몇몇 변호사들은 신뢰 파탄의 부분에서 계약이 해지될 수는 있지만 어도어의 중대한 귀책 사유가 있다고 보기 어려워 높은 위약금이 책정될 수 있다고 판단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뉴진스 멤버들은 가처분 판결 결과에 이의 신청을 해서 4월 9일 비공개로 신문기일이 열렸고 이의 신청이 받아들여진다면 항고를 할 예정이죠. 팀 버니즈는 항고 결과가 나올 시기를 5월 말이나 6월 초로 예상했는데요. 만약 항고가 뉴진스에게 유리하게 나온다면 다시 뉴진스가 NJZ로 활동을 재개할 수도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그러나 뉴진스의 이의 신청이 기각되며 모든 예측이 어그러진 상황인데요. 다만 뉴진스 멤버들은 바로 항고장을 제출하며 끝까지 싸우겠다는 의지를 밝혔기에 팬들이 뉴진스의 무대를 보기까지 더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작년 4월부터 일어난 민희진 전 대표와 하이브의 갈등부터 뉴진스 전속계약 분쟁에 이르기까지 여러 일들이 벌어지며 K-팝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는데요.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일어난 일들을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지금까지 K-팝 소식을 전해드리는 두유람이었습니다.